안녕하세요, 제루난간입니다. 오늘 포켓몬카드 열풍의 아레나 일본판 가지고 왔습니다. 출시된 지 이 주가 지났는데도 가격이 조금 많이 나가더라고요. 정가가 오천오백 엔인데 지금 정가 주고는 구할 수가 없고 저는 조금 돈 더 주고 십삼만 원에 프로모팩까지 함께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잘 부탁드립니다. 먼저 가볍게 프로모팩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이 프로모팩이 이천이십사 년 일러스트레이션 콘테스트에서 수상한 작품들이 카드로 만들어진 건데요. 짠! 이렇게 세 장의 카드가 봉입되어 있습니다. 장크로다일, 피카츄, 그리고 얘가 누구더라? 스트린더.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일러스트레이션 콘테스트 이천이십사라고 밑에 마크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박스 까보겠습니다. 샥! 헙! 짜란 짠 짠. 와! 팩이 조금 많아가지고 다섯 팩씩 까보겠습니다. 오, 확실히 일본판이 마감이 깔끔한 것 같아요. 한, 한글판은 제가 잘 못해서 그런지 한 번에 안 나오던데 한번 보겠습니다. 어? 뭐 떴는지 먼저 한번 볼까요? 음... 뭐가 안 뜬 것 같죠? 어? 이엑스 하나 떴다. 한번 보겠습니다. 오, 페퍼의 마피티프. 뒤에 보-, 오! 메가자리 이엑스도 나왔네요. 바로 다음 다섯 팩 가보겠습니다. 가봅시다. 오! 아, 얘 이름이 뭐였지? 썬더라이였나? 일단 에이알 한 장 나왔습니다. 아, 지금 살짝 조금 아쉬운데요. 에이알은 개인적으로 그 뭐지? 난천의 로즈레이드인가? 그거나 이슬이의 고라파덕 아니면 라프라스 이런 친구를 좀 가지고 싶었는데 지금 살짝 아쉽습니다. 계속 한번 가볼게요. 피추 뭐 떴는지 한번 볼까? 어? 이거 에스알인데? 이거는 마지막에 보겠습니다. 여기 놔두고 다른 다섯 팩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에이알 이슬이 안 나오나? 이슬이 말고도 음, 에이알이 뭐가 멋있더라? 아, 심양의 블레이번도 조금 멋있는 것 같던데 그것도 나오면 좋겠네요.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난천의 로즈레이드. 아, 이게 갖고 싶었단 말이죠. 어, 굉장히 예쁘지 않습니까? 제가 또 사 세대도 재밌게 했기 때문에 난천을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이제 이슬이나 심향이 나오면은 기분 좋게 에이알 세 장 얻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요런 느낌. 오, 한카리아스. 이게 또 에스에이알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것도 나오면 좋겠는데. 에스에이알은 살짝 <clears throat> 에스에이알은 심향의 이제 칠색조나 난천의 한카리아스 딱 그 정도 가지고 싶네요. 벌써 마지막 다섯 팩입니다. 여기서 이제 마지막 에이알이 나올 것 같은데, 아, 제발 이슬이 나왔으면 좋겠다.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에이알이 오! 있다! 여기 있습니다. 에이알. 한번 가보겠습니다. 쇽. 오, 에레키블. 아, 이엑스는 조금 맛이 없는데? 에이알 언제지? 어, 지금, 오! 잠깐, 잠깐! 나왔나? 파랑색? 파랑색? 오! 떴다! 카스미의 고라파더. 아, 기분이 지금 너무 좋습니다. 에이알을 진짜 썬더라이만 빼고 맛있게 세 장 먹었습니다. 정말 가지고 싶었던 거 이슬이랑 난천 두 장 얻어서 어, 지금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마지막 에스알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에스알이 어디 있었지? 여기 있네요. 어, 이 빛이면은 에스에이알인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에스알인 것 같기도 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앞에 부분 좀 빨리 지나갈까요? 보자. 한 요쯤. 오, 칠색조! 어, 이거 한, 한 장 정도 가지고 싶다고 했는데. 아, 여기는 이엑스가 다섯 장이 들어있네요. 자, 그러면은 대망의 에스알 카드는 마지막으로 딱 해놓고 가보겠습니다. 난천의 화강돌. 아, 이것도 에이알로 나오면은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오거폰. 아, 얘 뭐였더라? 들루넨가? 그런 애였는데. 음, 잉어킹.
썬더라이. 헉! 으악! 아, 아하하. 아니, 아, 아니 에스에이알까지는 진짜 좋았는데, 아, 이게 메가자리가 나와버리네요. 아, 아쉽다, 아쉽다. 이 썬더라이, 하하하하. 아, 메가자리, 아, 이 에스에이알인 것 같아가지고 솔직히 와, 난천이나 심양 나오나 했는데, 하, 메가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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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가자리 나왔습니다. 오케이, 지난번에 릴리의 삐삐 에스에이알을 얻었었으니까 어떻게 항상 운이 좋겠습니까? 그래도 에스에이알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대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제 패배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빠이빠이. 야, 아니 진짜 나와도 얘가 나오냐 에스에이알이. 아, 에이알, 에이알 라인까지는 진짜 완벽했는데, 아, 이 메가자리. <laughs> 아, 일러스는 왜 이렇게 예뻐? 얜 또 잘 만들긴 했다. 아유, 다음에 다른 카드 영상으로 돌아봬요. 에베베베. 아, 지금 메가자리를 얻은 충격으로 혀가 꼬였네. 몰라, 다음에 뵙겠습니다. 빠이빠이.